시작. 자, 오 다시 삼 단원에 이제 설득하는 글 쓰기. 이게 뭐 진짜 설득하는 글만 쓰면 되는 건 단원인데 또 학교에서 굳이 또 이걸 시험 문제로 내시겠다고. 참. 단원도 많으면서 별로 기쁘지 않아. 자, 보자. 단원 자체가 정말 간단해. 자, 일상 속에서 주장이나 견해를 달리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 상대의 동조를 구해야 할 때가 있어. 그래서 설득하는 글을 쓰는데 다른 사람이 자신의 주장이나 견해를 받아들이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 자, 밑에 주제 분석, 독자 분석. 이게 그래, 이게 끝이야. 뒤에 본문 들어가 보면 이 두 가지밖에 없어. 자, 첫 번째는 주제 분석, 두 번째는 독자 분석. 이렇게 하면 끝. 자, 내용 주제 분석. <clears throat> 주제와 관련된 개념. 요거 일단 개념의 정의, 요거 확인해야 되고, 다음에 왜 논의되어야 하는가, 논의의 이유, 논의의 이유. 다음에 주제와 관련된 논점, 이게 논의의 지점, 논점. 다음에 자신의 입장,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면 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주제를 깊이 있게 이해하는 거, 깊이 있는 이해. 그 다음에 무엇을 설득한 것인지, 요 방향을 잡을 수가 있어. 그래서 글쓰기 전에 미리 주제를 분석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미리 개념 정의, 이거 왜 얘기해야 될까? 어, 이런 관련돼서 논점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래, 내 입장은 뭘까? 이런 걸 통해서 주제를 좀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내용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 설득해야 될지 잡을 수가 있어. 방향을 잡을 수 있어. 자, 다음 독자 분석 넘어가서, 자, 성별, 연령, 직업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할 거리가 달라지겠지. 성별, 연령, 직업. 다음에 주제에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이게 배경 지식도 확인을 해봐야 돼. 배경 지식. 그래서 어, 배경 지식이 이미 충분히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쓰잘데기 없이 설명을 많이 할 필요가 없잖아. 핵심적인 요점만 얘기하면 되고. 다음에 관심. 음, 관심이 없는 사람일수록 설득을 할 내용들이 더 많아지겠지. 음, 관심까지 갖게 해야 되니까. 다음에 주제에 대한 입장도 확인해야 돼. 상대방의 입장. 나랑 입장이 같은 사람이야. 설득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지. 나랑 같은 사람인데 뭘 설득하고 있어. 그렇지. 입장이 다른 사람을 설득해야지. 그래서 글쓰기 방향을 잡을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게 되었으면 먼저 주제 분석 끝났고 그 다음에 독자 분석 끝났으면 그 다음에 이제 근거 마련에 들어가야지. 설득을 하기 위한 근거가 필요해. 그래서 요 근거가 있으면 설득력을 높일 수 있고 공감을 이끌어낼 수가 있어. 자, 거기 다시 한번 줍시다. 설득력을 높이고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다. 자, 되었으면은 어, 넘어가도록 하자. 다음 넘어가서 자, 본문 바로 들어갈게. 정말 쉽다. 시험 문제 낼 게 없는데 보자. 자, 세상에는 수많은 생각이 존재한다. 따라서 일상 속에서 나와 주장이나 견해를 달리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고 경우에 따라서 상대의 동조를 구해야 할 때도 있다. 다시 동조를 구하다. 동 뭔데?
어, 동의하다. 그렇지. 그래서 동조의 뜻 보면은, 어, 자, 자, 남의 주장에 자기의 의견을 일치시키거나 보조를 맞춘다. 단어 뜻 좀 확인해 두자. 남의 주장에 자기의 의견을 일치시키거나 보조를 맞추다. 여기서 남이 이제 주장하는 사람이고, 여기서 자기가 설득을 당한 사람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됐지? 자, 됐으면 다시 돌아오자. 자, 이처럼 설득하는 글은 다른 사람이 자신의 주장이나 견해를 받아들이도록 하는 것, 이걸 목적으로 한다. 독자를 효과적으로 설득하기 위해서는 논리적 근거가 필요하지. 자, 일단 근거 줄쳐, 줄쳐놓고, 요거 반드시 있어야 돼. 자, 주제와 독자에 따라 제시해야 할 근거가 달라지므로 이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 무엇과 무엇에 따라서, 주제와 독자에 따라서. 이 글의 핵심은 이게 끝이야. 주제와 독자. 자, 그래서 이들에 따라 제시해야 할 근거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에 해당되는 게 뭔데? 이것. 그렇지. 여기서 말하는 게 주제랑 독자 분석하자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서 이것, 이 의미하는 것은 주제와 독자 연결해 놓고. 자, 설득하는 글을 쓰기 위해 주제를 분석할 때 먼저 주제 분석부터 얘기를 해. 자, 체크해 놓자. 자, 주제를 분석할 때는 주제에 관련된 개념 정의, 아까 봤던 내용들이야. 다시 한번 똑같은 내용 또 보고 있다 생각하면 돼. 자, 개념의 정의. 그 다음에 이 주제가 왜 논의되어야 하는가. 그 다음에 주제와 관련된 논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의 입장이 어떤지. 자, 이런 걸 중심으로 주제를 깊이 있게 살펴봐야 한다. 그리고 이를 토대로, 이러한 애들을 토대로 무엇을 설득하는지 방향을 잡아야 돼. 그래서 이런 걸 바탕으로 색깔 좀 바꿔놓을까? 무엇을 설득할 것인지 방향을 정한다. 다시 한번 체크를 하면 개념 정의, 그 다음에 왜 논의가 되어야 하는가 이 번. 어, 색깔이 이 색깔이 아닌데 빨간색인데. 다시 개념 정의, 다음에 왜 논의되어야 하는가, 그 다음에 논점이 무엇이 있니, 그 다음에 자신의 입장은 뭐니. 그래서 여기서 이것을 토대로 하는데 여기서 이것이 일 번부터 사 번. 자, 일, 사 번을 토대로 무엇을 설득한지 이제 방향 잡으면 돼. 예를 들어 기부 문화의 활성화를 위해 설득하는 글을 쓴다면 다음과 같이 주제를 분석해 볼 수 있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보면 자, 먼저 개념 정의, 어, 기부란 뭐 어떠어떠한 것이다. 대가 없이 내놓는 것이다. 다음에 왜 논의되어야 하는가? 논의의 필요성. 그래서 우리나라는 기부 문화가 정착되어 있지 않다. 다음에 관련된 논점들, 기부에 대한 인식을 논의할 수 있고, 다음에 기부 방식의 한계에 대해서 논의해 볼 수가 있어. 그래서 내 입장은 기부에 관한 인식을 개선을 하자. 요거 개선하고, 다음에 생활 속에서 기부 활동을 실천해야 한다. 이런 얘기들을 할 수가 있겠다.
자, 되었으면 바로 넘어갈게. 자, 주제를 분석한 후에는 예상 독자 분석이야. 그래서 순서도 좀 보도록 해. 자, 이번 예상 독자 분석. 자, 설득하는 글은 독자의 생각이나 태도, 행동 등의 변화를 목적으로 하잖아. 그래서 독자의 처지나 마음 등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 독자를 분석할 때는 다음 또 줄쳐놓을게. 자, 성별, 연령, 직업 등의 정보는 물론 주제와 관련해서 지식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그 다음에 관심은 어느 정도인지, 그 다음에 입장은 어떠한지 등을 살펴봐야 돼. 다시 성별, 연령, 직업 등이 첫 번째, 그 다음에 지식을 얼마나 가지고 있니 두 번째, 그 다음에 관심은 있냐 이가 세 번째, 그 다음에 입장은 뭔데 네 번째. 자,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이를 토대로 글쓰기 방향을 정해야 한다. 자, 이때 예상 독자를 보다 잘 분석하기 위한 방법. 자, 요건 따로 색깔 바꿔놓자. 자, 예상 독자를 잘 분석하기 위한 방법. 그래서 설문조사, 면담 실시할 수 있어. 그래서 이 방법까지 같이 연결해 놓도록 하자. 독자를 분석하기 위한 방법, 설문조사, 면담, 이런 바로 할 수 있겠지. 너무 쉽지? 당연한 얘기지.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예를 들어 기부 문화의 활성화에 대해 글을 쓴다고 할 때 같은 학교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다면 다음과 같이 예상 독자를 분석해 볼 수 있다. 자, 넘어가자. 또 넘어가자. 자, 다음 단락. 자, 예상 독자, 청소년, 우리 학교의 학생들이야. 자, 요런 거 쭉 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쭉 볼 거야. 자, 먼저 이거부터 볼게. 성별, 연령, 직업 등은 어떠하냐라고 했는데, 보니까 남녀 학교 친구와 선후배, 만 십육, 십팔 세 고등학생들이고, 자, 고등학생들, 요 자기 또래니까 글쓰기 방향. 우리 학교 학생들의 기부 현황을 바탕으로 문제에 대한 공감 이끌어낼 수 있고, 청소년들의 수준에 맞는 어휘, 표현 사용할 수 있겠지. 어, 또래에 맞게 표현하면 돼. 그 다음에 주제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냐. 내 지식이 부족해. 기부하려면 물질적 여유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그러면 글쓰기 방향, 어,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하면 되잖아. 그래서 기부 문화에 대한 홍보 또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해줄 수가 있겠어. 너희들 생각 바꾸면 돼. 이렇게 바꿀 수 있어. 자, 다음 주제에 얼마나 관심 있냐. 관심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관심을 끌어내면 되겠지. 관심을 높일 수 있는 내용으로 바꾸면 되는 거야. 지금 이것과 이것이 예상 독자에 대한 정보와 글쓰기 방향이 서로 연결되는 거 눈에 보여? 어, 여기에 대한 내용에 맞춰가지고 쓰는 거야. 다음 주제에 대한 입장은 어떤가? 자, 기부의 당위성은 인정하고 있어. 그렇지만 자신과 거리가 먼 일로 여기고 있어. 기부를 해야 되는데 나와 먼 얘기야 라고 했으니까 너랑 가까운 얘기야 이렇게 얘기 좀 되겠지. 그래서 생활 속에서 청소년들이 실천하기 쉬운 다양한 기부 방법들을 소개해주면 되겠다.
여기까지 됐지? 오케이. 여기 좀 신경 쓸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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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에 맞춰가지고 내용들을 구성을 해야 돼. 글쓰기 방향을. 그래서 요것만 좀 잘 연결해 놓자. 자, 다음 내려가서 봐달라. 자, 주제와 독자를 분석한 후에 이제 다 분석 끝났지? 그 후에 그 결과를 토대로 주장을 구체적으로 정리하고 타당한 근거를 마련하면 돼. 자, 그래서 다음 단계는 주장을 구체적으로 정리하고 근거를 마련하는 단계야. 자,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한다면 당연히 설득력 높아지고 그다음에 공감 이끌어낼 수 있는 거야. 근거가 있으니까, 타당한 근거가 있으니까 설득력을 높일 수 있다. 공감을 얻을 수 있다. 근거를 마련할 때는 가능한 한 자료를 풍부하게 모아. 일단은 싸그리 몽땅 모아. 아는 거 다 모아. 자, 그런 후에 주장을 효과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것을 선정하는 거야. 골라내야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가능한 한 풍부하게 모은다. 그 다음에 어, 선정을 한다. 자, 이때 통계나 실험 결과 등 객관적인 사실이나 역사적인 자료, 전문가나 권위 있는 사람의 견해나 증언, 이런 거 이용하면 되는 거지. 이것도 체크해 놓자. 자, 근거 마련을 위한 자료들이야. 구체적 자료들이지. 자, 내려가서 다음 단락. 자, 청소년들의 기부에 관한 인식을 개선해야 한다. 주장이지. 청소년들은 금전적인 문제로 기부를 하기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끝났어. 가글은. 다음 낙을 볼까? 청소년들의 기부에 대한 인식을 개선해야 한다. 청소년들은 금전적 여유가 있어야 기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통계청 자료 넣어줬어. 수치까지 들어가 있어. 가글이 설득력이 높아? 나글이 설득력이 높아? 음, 아무래도 나글이겠지, 그치? 근거가 있으면 설득력이 올라간다. 자, 이어서 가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추상적이고 구체적이지가 않아. 반면에 나는 전문기관의 통계 자료를 들어 구체적으로 근거를 제시했어. 그래서 가에 비해서는 설득력이 나가 더 높다. 자, 이처럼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글을 쓸 때는 자기만의 주, 아, 자신의 주장만 내서는 안 돼. 주제와 독자를 고려해서 타당한 근거를 제시함으로써 자신의 주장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어. 다시 설득하는 글 쓸 때 내 생각만 내세우면 안 된다는 얘기지. 내가 하고 싶은 얘기만 막 뱉어내잖아. 상대방을 고려하지 않고 내 얘기만 막 뱉어내잖아. 상대방이 듣겠냐고.
안 듣겠지? 그치? 그래서 주제, 독자를 고려해서 타당 근거를 마련해서 표 가지고 전달하자. 자, 넘어가자. 아, 넘어가기 전에 잠시 여기 하나만 좀 볼게. 자, 도움 부분 오른쪽 날개. 자, 견해의 증언의 인용. 설득하는 걸 쓸 때 빠르게 읽을 거야. 자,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여 근거로 활용할 수 있다. 이때 저명한 학자와 같이 해당 분야의 전문성을 갖추고 있거나 권위가 있는 사람의 말 또는 사건을 경험한 당사자의 증언 또는 여러 같은 일반인들의 증언 등을 이용할 수 있어. 특히 권, 어, 전문가나 권위 있는 사람의 견해를 인용할 때는 여기부터 줄칠게. 자, 해당 분야의 전문가인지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 반드시 그 해당 분야 전문가의 의견이어야지만 설득력이 있겠지. 어, 신뢰성도 있고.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다음 주차 잘못된 권위에 호소하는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어. 그래서 오류의 이름, 잘못된 권위에 호소하는 오류. 이해되는 거지? 어. 교육 문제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기 뭐 바다 해양 전문가가 막 나오지 얘기하면 어 뭐지 이런 느낌 들 거 아니야. 그치? 넘어가자. 넘어가서 자, 다음에 학습 활동의 첫 번째 요거만 보면 끝이야. 이거 본문에 다 봤던 내용. 안 볼까? 보지 말까? 이건 보자. 주제 분석, 독자 분석 두 가지 해야 되지. 주제 분석, 독자 분석 두 가지 해야 돼. 자, 주제와 관련된 개념, 그 다음 왜 논의가 되는지, 논의 필요성, 그 다음에 관련 논점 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내 입장이 뭔지, 이런 걸 중심으로 주제를 살피면 되고, 그 다음에 독자 분석, 성별, 연령, 직업 등 기본적인 정보 파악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지식이 얼마나 있는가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관심이 있니 확인해 보면 되고, 마지막 어, 입장이 어떤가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방법 어떤 걸 이용할 수 있다고? 설문조사, 면담. 이러면 끝. 요 다음부터는 이제 실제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자, 요 단원 여기까지 하도록 하자. 끝.